성령 충만함이란 신실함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 아니라, 경건과 노력과 훈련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 아니라 바로 실패한 자들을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우리가 애를 쓰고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실패한 사람, 하나님이 지금 간절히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굶주린 사람, 붙잡을 것이 없는 사람을 위하여 준비한 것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애쓰고 노력하고 고행을 하고 금욕을 해서 다다라야 될 높은 신앙의 기준이 아니라 정말로 내 삶이 망가지고 실패하고 깨어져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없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선물이 바로 성령 충만이라는 것이지요.